안녕하세요. 유바카입니다. 요즘에는 어딜 가나 꽃잔치죠. 우리 집에도 정말 다양한 꽃들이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했답니다. 오늘 영상은 마당에서 자라고 있는 배추와 갓이 막 꽃대를 피어내고 있는데요. 플리마켓 때 혹시 다칠까봐 보호장치를 만들어주면서 재미있게 지내보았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요즘 완성하고 있는 착각도 곱게 빚고 싶다라는 그 책을 드디어 제 버선 쇼핑백에 넣으면서 책 뚜껑마다 수놓아진 캐릭터별로 제가 제목을 읽으며 재미있게 놀아봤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 보시면서 책도 정원도 우리의 삶에도 꽃이 활짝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풀이 많구만. 으아, 돌담에 꽃이 피었네. 오, 조팝이다. 이야.
밭 주변을 빙 둘러서 심어놓은 조팝꽃이 정말로 티밥처럼 화사하게 피었네요. 잠시 구경해 볼까요?
올해에도 제 김밥 재료가 되는 이 토종 배추꽃 정말 화려하게 피었습니다.
환삼등 그것도.
사월 십팔일에 플리마켓이 열리는 것 아시죠? 마당 여기저기에 피어있는 아니면 피어나고 있는 꽃들이 혹시나 다칠까봐 점검하고 또 점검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마당에 심어져 있는 배추꽃과 갓이 있는데 보호장치가 필요해서 제가 오늘 조릿대를 꺾어서 보호장치를 만들려고 해요.
자, 오늘은 배추, 배추를 보호해보자. 짧은데? 오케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 아, 이렇게 묶어줘도 되겠네.
이러한 작업이 뭐 그닥 특별하다고 생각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작업을 하면서 배추와 함께, 아, 이렇게 해두면 배추가 어느 방향으로 얼만큼의 키를 자라고 또 나에게 기쁨을 줄까 생각하면서 배추를 더욱더 이뻐하게 되는 시간으로 저한테는 다가옵니다.
사월 십팔일에 플리마켓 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우리 마당을 채우실 텐데 배추 또한 기쁘게 플리마켓에 동참하면 좋겠어요.
오, 이거 <laughs> 장갑도 같이 묶었어.
그런데 다치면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본답니다.
커팅식. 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 짠!
조릿대로 보호장치를 다 마치고 갑자기 꽃을 또 꽃다발을 묶는 이유는 뭘까요?
짠! 어디로 가냐?
맞아요. 저는 이러한 자그마한 이벤트에도 꽃으로 환영하는 제 마음을 담았습니다. 관계자 외 출입금지라는 편말보다는 이렇게 꽃과 함께 이거를 보호해 주세요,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제가 마음의 윙크를 여러분들께 보냅니다.
좌간 우배추 보디가드 완성!
드디어 날씨가 포근해져서 제 대청마루에서 어떠한 일도 가능하도록 이제 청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대청마루에서 아주 특별한 작업을 진행할 생각이에요. 어머나! 저는 이 대청마루를 갖게 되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처음에는 방이었어요. 이 방에서는 옛날에 초등학교 선생님이 십 년 정도 하숙을 했던 방이래요. 정말 작은 방이었어요. 저한테는 별로 쓸모가 없어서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 사용을 했는데 결국에 저는 벽을 허물기로 결정을 했답니다. 벽을 허물어 보니까 옆에 있는 산도 제 정원처럼 느껴지고, 그래서 제 마음이 활짝 피자, 아, 방을 쓰러, 방으로 쓰는 대신 대청마루로 변신시켜 봐야 되겠다 해서 벽을 다 허물어서 이렇게 멋진 대청마루가 되었답니다.
까꾸!
거즈로 만든 가벼운 커튼이 바람에 살랑살랑 나부낄 때는 멀리에서 보기도 좋고 이렇게 놀기도 좋아요.
바람을 놓고 보자. 바람을 놓고 보자. 자,
저는 버섯 모양을 감명 깊게 보았어요. 그래서 이것으로 쇼핑백을 만들어 볼까? 라고 생각해서 쇼핑백을 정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특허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 책들을 이 버선 쇼핑백에 넣어서 드릴, 드릴까 해요. 제가 많은 양을 만들기에는 시간도 부족해서 동대문에 가서 만들어 왔습니다.
착각도 곱게 빚고 싶다.
물론 버선 쇼핑백 샘플은 제가 직접 만들어서 가지고 갔죠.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오늘은 계란 장사가 안, 안 들리네. 계란이 왔어요. 이걸 다 손질을 해야 되네. 다릴 수 없으니까 손 다림을 해야 되겠어. 어느 책을 가장 먼저 넣을까요? 바람아 알려주세요. 오, 바람, 바람, 바람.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아, 지금, 고, 오, 이거, 이거 알았어. 바람이 너도 고민을 하는구나.
와, 살짝 비쳐서 너무 예쁘다. 자, 이번에는 색깔을 바꿔보자. 이것도 예쁘게 다시 해야 되겠다. 이건 뭐이니? 아주 좋았어. 너는 왜 이렇게 볼이 뽀쪽하니? 밤새 무슨 일이 있었니? 뺨이 뽁! <laughs> 어머, 아주머니는 너무 곱상하고 얌전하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 아줌마는 어떻게 읽어야 되면, 착각도 곱게 빚고 싶다, 이렇게 읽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와! 그리고 캐릭터 한번 볼까? <laughs> 이것도 누구 닮았? <laughs> 착각? 그런 것도 꼭 곱게 빚어야 되냐? 뭐 이런 느낌? <laughs> 아, 얘는 눈이 좀 희한하게 생겼어. 얘는 어머, 착각도 곱게 빚고 싶다. <laughs> 캐릭터가 다 달라. 그 다음에 얘는 약간 호기심이 많아. 어, 착각도 곱게 피는 거야? 이런 느낌? 얘는 새치떼기. 응? 착각쯤이야. 곱게 피주라 마나. 아, 착각쯤이야. 곱게 피던지 말던지. 뭐 이런 느낌? 자, 사월 이십오일 유바카하우스 수제 출판 오픈식과 함께 생일 파티에 초대합니다. 큐! 랄랄라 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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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좋은 분들께 추천해 주세요.